<laughs>
아니 근데 왕숙 할매가 횡단보도 초록불이 그렇게 빠른 줄을 모르고 띠띠띠띠 하는 소리를 못 듣고 건너다가 교통사고를 당했지 뭐냐?
아니, 어르신이 소리가 안 들리면 신호등을 더 자세히 보고 건너야지, 어?
아니, 크게 안 다치셨대요? 어떡해요?
아, 많이 다치진 않았지만 우리 나이 병원 가면 다 돈이잖니.
모르셨어요? 남양주시 시민안전보험에서는요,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노인보호구역으로 지정한 지역에서 교통사고로 상해를 입은 경우 이 상해 등급에 따라 부상치료비를 지원하고 있다는 사실!
남양주시뿐 아니라 전국 어디서나 사고 발생 도시와 관계없이 보상을 받을 수 있지요.
어메이징!
꼭 기억해주세요. 남양주시 시민안전보험!
네, 꼭 기억하세요. <laughs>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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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